육 년 전 사월 광주 동구 너릿재터널 인근 저수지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다. 중학생 A양 당시 십이 세의 시신이 발목에 벽돌이 묶인 채 마대자루에 담겨 떠올라 시민들 사이에 큰 충격을 안겼다. A양의 신원을 확인한 경찰은 양육권자인 친모 유씨 당시 삼십구 세에게 연락했고 함께 살던 재혼 남편 김씨 당시 삼십일 세가 극적으로 자수했다. A양은 부모의 이혼으로 친부와 생활하다가 학대를 피해 의붓아버지 김씨 집으로 왔지만 이곳에서도 구타를 겪었다. 이후 김씨가 성폭행을 저지르자 용기 내어 경찰에 신고했다. 그러나 신변보호 요청은 소극적으로 처리됐고 김씨는 오히려 A양이 잘못한 것처럼 모친 유씨를 설득했다. 정연경 정신건의학과 전문의는 엄마 유씨가 남편 김씨에게 화를 내긴 했다. 하지만 내 딸에게 어떻게 이런 짓을 아집이 잔 사람이 아니고 네가 나를 두고 어떻게 감히 받아라는 것으로 보인다 고 말했다. 실제로 유씨는 A양에 대해 분노의 감정을 갖고 향후 김씨와 A양이 다시 만날 것을 우려해 범행을 마음먹었고 김씨는 유씨와 헤어지는 것이 두려워 살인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다. 유씨는 딸을 전 남편 집에서 불러내 수면제를 탄 음료를 마시게 하고 차 안에서 김씨가 딸을 목졸라 살해하는 과정에 함께했다. 충격적인 건 그 장면을 보며 십삼 개월 된 아들을 안고 있었고 딸이 살려달라고 잡은 손까지 뿌리쳤다. 결국 유씨는 경찰에 자청해 조사받았고 김씨는 결국 자백했다. 김씨와 유씨는 각각 징역 삼십 년형을 선고받았다.